아, 되게 예쁘다.
후다닥 조식을 먹고 다이빙 준비물을 챙겨줍니다.
첫날 다이빙은 저 혼자였습니다. 사실 그 전날까지 태풍 때문에 바다로 나가지 못했다고 하셨어요. 날씨 요정 덕분인지 제가 딱 도착한 날부터 다이빙을 나갈 수 있어 정말 다행이었습니다. 저는 총 삼 일 동안 아홉 번의 다이빙을 예약했는데 태풍 직후라 걱정이 되기도 하면서도 어떤 바다를 만날지 너무 기대됐습니다. 현지 마스터와 사인을 맞추고 더 깊이 내려가 봅니다. 태풍 직후라 시야가 아주 좋지는 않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수면에서 얕은 모래바닥이 보일 정도였어요. 첫째 날은 도로비치의 바다 절벽에서 다이빙을 했는데 여기는 보홀 팡라오섬 북서쪽에 위치한 다이빙 포인트입니다. 오 미터의 얕은 모래지형에서 시작해 약 삼십 미터의 바다 절벽이 펼쳐져 있습니다. 사실 절벽 다이빙은 바다 쪽이 어둡기 때문에 약간 무서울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들어가자마자 절벽 전체에 펼쳐진 수많은 산호와 물고기를 쳐다보다 보니 정말 무서운 생각은 금세 사라졌습니다. 무기력한 불가사리도 만나고 귀여운 복어도 만났습니다. 그때 무언가를 가리키는 마스터. 재빨리 따라가 보니 프로그피쉬가 있었어요. 산호 속에 숨어 있어서 마스터가 아니었다면 그냥 지나칠 뻔했습니다. 산호를 꼭 붙들고 있는 모습이 못생겼지만 너무 귀여웠어요. 안전정지를 위해 얕은 바다로 나오자 에메랄드빛 치어들과 소심한 니모도 만났습니다. 세 번째 다이빙부터는 긴장이 완전히 풀려서 바다 절벽을 더 즐길 수 있었어요. 또 한 번 저를 부르는 마스터. 여기엔 라이언피쉬가 있었어요. 이렇게 가까이서 보는 건 처음이라 너무 신기했습니다.
마지막 귀여운 니모를 끝으로 첫째 날 세 번의 다이빙을 무사히 마쳤습니다.
오늘의 다이빙 포인트는 팡라오섬 북동쪽에 위치한 돌호비치와 약간 떨어진 모모비치입니다. 천천히 바다 절벽으로 삼십 미터쯤 내려갔을 때 쉬고 있는 거북이를 만나 대흥분했습니다. 여기는 산호 보존이 잘 되어 있어 아름다운 산호 정원으로 유명하다고 합니다. 실제로도 절벽에 펼쳐진 건강한 산호들이 정말 장관이었습니다. 신나게 바다 절벽을 구경하다가 바다 쪽으로 고개를 돌려주면 이렇게 예쁜 물고기 떼가 보입니다. 오늘은 사장님이 드론 같은 카메라를 들고 오셔서 사진도 찍어주셨습니다. 이날은 랜턴을 얻어 신나게 절벽 곳곳을 살펴봤는데요. 여기는 절벽 곳곳에 조그마한 굴이 많아서 잘 보이지 않던 귀여운 열대어와 산호, 그리고 다양한 지형을 살펴보는 재미가 아주 쏠쏠했습니다. 그리고 귀여운 거북이를 만났습니다. 저희에게 손을 흔들어주고 유유히 떠나갑니다. 정말 신기한 물고기를 만났는데요. 여기 이 친구가 고스트파이프 피쉬입니다. 이 친구는 보통 해초나 암벽 사이에서 위장을 해서 쉽게 발견 못하는데 너무 신기했어요.
사장님이 사진을 찍으시길래 저도 옆에 가서 찍어봤습니다. 스쿠버 다이빙을 하면 이렇게 가까이서 오랫동안 바다를 눈에 담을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매력인 것 같습니다. 삼육공 카메라를 산호 사이에 넣어봤습니다. 흰동가리가 빼꼼 고개를 내밀었다가 금세 숨어버립니다. 영화의 한 장면 같은 바다를 구경하고 있으면 정말 시간이 어떻게 가는 줄 모릅니다. 저는 이 에메랄드색 치어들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 친구들만 보이면 넋을 놓고 봤습니다. 안전정지할 때 나타난 물뱀. 독성이 있어서 가까이 가면 안 되지만 카메라 스틱의 힘을 빌려 조금 가까이 가봤습니다. 귀여운 흰동가리를 마지막으로 저의 다이빙이 모두 끝났습니다.